세상의 핫한 정보를 전달하는 나태주가 간다. 오늘은 전자파로부터 내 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히트 비결을 찾아 나섰다고 하네요.
이어서 5월 가정의 달 마지막을 기념해서 가족 사진을 전문으로 찍는 스튜디오도 다녀왔습니다.
덥고 습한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빨래 살균 방법 알려드릴게요.
산업 현장의 안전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요즘인데요. 사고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사고 대응을 돕는 안전관리 플랫폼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게요.
물가와 금리 인상 여파로 주식시장의 불안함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 대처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5스타 주식 전문가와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트렌디한 정보를 전달하는 픽업 트렌드 스페셜 김주희입니다.
누구보다 빨리 새로운 트렌드 전해드릴게요. 하현정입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트렌드를 소개하는 윤호연입니다.
네, 세상의 핫한 정보를 전달하는 나태주가 간다. 오늘은 또 어디를 다녀오셨을지 궁금한데요.
네, 잠잘 때 휴대폰 머리맡에 두고 자는 분들 참 많죠. 저도 옆에 두고 자는데요. 하지만 미세 전자파에 노출이 되면 면역력 저하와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유해 전자파로부터 내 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오.
저도 충전기가 침대 헤드 옆에 있는데 그래서 가끔 깊이 좀 못 잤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오, 그럴 수 있어요.
자, 어떤 방법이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호연 씨는요?
네, 이어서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소식은요. 금보다 더 귀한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무엇일까요?
금보다 귀한 거면 다이아몬드 아닌가요?
반짝반짝.
예.
금보다 귀한 거 뭐 저희 집 강아지 보고?
그럴 거예요? <laughs> 시간이나 경험이죠. 금보다 귀한 건요. 예.
시간이나 경험 약간 비슷하게 맞추셨어요.
<laughs> 네.
정답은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아, <laughs> right
Now, now, 지금
네, 지금 이
now.
말이군요. 예,
순간이요.
<laughs>
맞네요. 예.
나태주 씨가 5월 가족의 달을 맞아서 가족 사진을 전문으로 촬영하는 현장을 둘러보고 왔다고 합니다.
아, 가족 사진이요. 요즘에는 뭐 휴대전화 촬영이 워낙에 일상이 돼 있어서 뭐 가족 사진을 찍으러 어디를 전문적으로 간다 이런 일이 참 드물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어떤 특별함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함께 불러볼까요? 나태주가 간다.
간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핫한 정보만 전달하는 MC 나태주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우리들이 일상생활에서 챙기지 못하는 우리들의 건강, 오늘 여러분과 저와 함께 건강 한번 챙겨보실까요? 바로 이곳이라고 합니다. 가시죠.
계십니까? 에? 저 사람이 계시는데 저 안에? 들리십니까?
예.
오! 저기 혹시 괜찮으세요?
네.
예. 오!
아이고, 태권 트로면 나중시켜서 여기까지 웬일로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유, 아니, 근데 대표님 안에서 혹시 뭐 하고 계셨습니까?
예, 예. 지금 사우나를 즐기고 있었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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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우나를 즐기고 계셨다고요? 아니, 사우나는 우리가 보통 목욕탕이나 뭐 사우나 가야지 즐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이 우리 코로나 팬데믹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목욕탕이나 대중 사우나는 전혀 갈 수 없죠.
예, 예.
그래서 가정에서 나홀로 사우나 시대에 맞춰서 출품한 제품입니다.
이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친구로 인해서 저희가 전자파한테 피해 나와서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전기 열선 히터로 쓰는 일반 사우나랑 다른 방식으로 이 벽면이 전부 다 온수 가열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전혀 안에는 한 가도 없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전자파로부터 완벽하게 해방된 것이죠.
야, 요거 희한한데요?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이 벽면을 전부 다 아주 가는 관이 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고속적으로 가열이 돼서 효율이 더 많고 병렬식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는 일정한 온도가 되죠.
예. 와, 대표님 지금 몇 도입니까, 여기가 지금?
지금이 54도입니다.
54.
네네.
와, 이게 그러니까 아예 옷을 다 벗고 들어와도 되는 거죠?
아, 관계없습니다.
옷을 입고 들어와도 되고요.
입고 들어와도 관계없고.
이게요, 근데 지금 딱 있는 느낌이 찝찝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그 혹시 폐쇄공포증 이런 데 안에서 오래 못 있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에 바람이 통하는 이게 있어서 오히려 더 답답함이 없어요.
네네. 그것도 그거지만 이 판넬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반 사우나들은 전부 다 전기 가열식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는 온수로 하면서 온수 모세관도 원적외선 방사율이 높은 재질로 돼 있고 또 이 판넬에 아까 보시면 광물질이 도포가 돼 있어요.
여기 안에요?
예, 예. 그 광물질에서 방사되는 원적외선 방사율이 아주 높기 때문에 들어가면 오히려 갑갑함도 없어지고 또 눈이 시원함도 느끼고 그러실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40분이든 1시간이든 원하는 대로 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것이죠.
네. 이게 지금 55도면은 그래도 낮은 온도가 아니거든요.
네네. 아니죠. 예.
그런데 그냥 편안해요.
예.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집에서도 하는데 70도에서도 합니다.
와.
그래도 편안합니다.
대표님 피부가요, 안색이 진짜 좋아 보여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거 체험을 얼마나 많이 하셨겠어요?
예, 예.
얼굴만 봐도요, 노폐물이 없으신 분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노노폐물남.
네. 이거는 이것뿐만 아니라 원적외선의 특효 효과를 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20년이 넘게 원적외선 온열 제품만을 개발하고 만들고 판매하고 해왔기 때문에 원적외선 온열에 대해서는 저도 일가견이 있습니다.
네. 전문가시겠네요. 와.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아주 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싱 효과라는 겁니다.
말해주세요. 어싱?
예, 예. 좀 생소한 단어죠, 그죠?
어싱 뭐지?
이 사우나에 들어가면 우리 몸이 땅으로 연결되는 효과를 가집니다.
근데 내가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유해파를, 유해 전자파를 전부 땅으로 보내주고 땅에 있는 좋은 기를 받아들이고.
여기 위에 나무는
예. 요 지금 나무는 참죽나무입니다.
참 죽나무.
예, 예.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사우나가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겁니다. 조금 고가 제품이죠.
아, 얘보다 얘가 더 고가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 여길 들어가 봐야지.
예, 예. 예, 예.
와, 여기 괜찮아. 이게 무슨 나무라고요?
편백나무.
편백나무, 맞아.
피톤치드 방사량이 많은 그야말로 유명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백나무입니다.
편백찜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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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거기에 있는 나무 판이야, 이게. 냄새가 딱 똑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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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친구보다는 이 친구가 더 낫네요.
그래서 조금 더 비쌉니다.
나무 때문에.
<laughs> 나무 때문에.
<laughs> 나무 때문에.
예, 예.
아, 이건 또 뭐야?
원적외선 온열 매트입니다.
원적외선 온열 매트요.
예, 예. 그리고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어싱 효과를 누리기 위한 어싱 패드가 함께 세트로 있습니다. 이 안에는 자세히 보시면 줄이 쫙쫙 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 안에는 도전사인 은, 스테인레스, 구리선이 합성으로 돼가지고 편조가 된 원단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을 여기 누웠을 때 우리 몸에 있는 하고 땅하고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이거는 근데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집에서 요즘에는 물론 침대뿐만이 아니라 그냥 바닥에 매트리스만 깔고 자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그 매트리스 위에다가 요거를 그냥 깔고,
위에다 깔고 접지만 하면 됩니다. 우리 전기에 접지가 되면 모든 접지들이 다 땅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네,
그 선을 타고 땅하고 연결돼서 우리 몸에 있는 유해전자파 이런 것들이 땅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땅으로 다 나가버리는.
그냥 이 위에서 자면 우리가 그냥 빨개 벗고 맨바닥 흙 위에서 그냥 자는 그런 느낌이네요.
똑같은 거죠. 예, 같은 겁니다. 약간 효율의 차이가 있겠죠.
그렇겠죠.
땅에 직접 하는 거하고는.
예, 예.
사실은 땅에 직접 맨땅 걷기하고 땅에 직접 부닥치는 게 제일 좋은데 우리 현대 살아가면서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런 어싱 제품들로 해서 그 효과를 갖게 해서 건강을 지켜가는 거죠.
예. 쉽지가 않아요. 시간이 없어. 아, 이건 또 처음이다. 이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상생활로부터 전자파의 노출, 뭐 수면 장애 모든 부분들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친구를 만나보았습니다. 일상생활의 전자파로부터 해방되는 그날까지.
우리 몸에 쌓인 활성산소요, 안녕!
안녕! 오늘의 키워드는요, 찰칵 찰칵 바로 사진입니다. 우리들만의 행복한 시간을 간직하고 남길 수 있는 사진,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른 컨셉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죠. 자, 이곳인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오? 아니, 사진관 아니에요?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엄청 크다. 전시관 아니에요? 이 정도로 크다고 사진관이? 어? 근데 사진관 맞는데, 여기? 조명기 있고. 지금 여기 누가 촬영 중입니다. 잠깐만요. 아, 여기 손님들이십니까?
아닙니다. 저희 고객들 맞이하려고 지금 직원분들끼리 테스트 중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손님분들 오시기 전에 뭐 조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세팅을 미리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요.
어마어마한 이 스튜디오 정보에 대해서 <laughs> 알아보기 위해 우리 대표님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태주 씨, 예, 반갑습니다.
예.
또 먼 길까지 와주셨네요.
예. 여기가 도대체 뭐 하는 곳입니까? 다시 한번 더 설명해 주십시오.
가족 사진, 그다음에 뭐 리마인드 웨딩, 뭐 우정, 프로필까지 다 하루에 이제 소화할 수 있는 좀 중대형 스튜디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네.
중대형이 아니라 초대형이에요.
아, 네.
아니, 그러면은 이곳에서 사진을 다양하게 찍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컨셉을 저희가 구현하기 위해서 촬영부터 뭐 의상, 그 다음에 헤어 메이크업까지 그래서 네.
예. 아, 헤어 메이크업 룸이 따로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네.
전 지점을 이제 직영으로 운영을 하면서 전문가분들이 직접 뭐 서비스를 다 해드리고 컨셉을 구성해드리는.
네.
네.
와, 하나부터 모든 걸 끝날 때까지 다.
네. 네, 맞습니다. 세수만 하고 오시면 되십니다. 네.
와. <laughs> 예, 의상실.
그럼 우선 의상실로 가보시죠. 네네.
와.
주요 컨셉으로 하는 리마인드 웨딩이라고 60, 70대 어머니들은 이제 드레스를 많이 못 입어 분들도 계시고, 네.
맞아요, 대표님.
엄마 딸이 같이 사진을 찍으면 좀, 예, 좀 뭉클하기도 하거든요.
의미 좋다.
네.
이게 진짜 사진에 대한 효도가 아닌가. 여기에 뭔가 가족에 대한 사랑과 모든 게 그냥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중에서 어우, 이거 봐봐. 우리 아가들이 입는 거 너무 이쁘잖아. 이거 봐. 얼마나 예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한복이에요. 퓨전 한복. 네, 현대 한복이라고도 많이 하죠.
현대판. 예.
뭐 남자분들은 정장을 입고 현대한 퓨전 한복 이렇게 입으면서 컨셉을 다양하게 좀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예. 정장 스타일로 조금 도움을 주세요.
허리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
허리 사이즈는 28, 29, 30 아무거나 주셔도 돼요. 그냥 진짜 너무 편리하다. 그냥 딱 믿고 그냥 맡기는 거야. 참 수트가 잘 어울리는 남자. 이 집 의상 잘하네.
타이랑 집 좀 해드릴게요.
예. 행거칩이랑 그리고 수트 같은 경우에는 나비 넥타이. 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착장이 다 끝났습니다. 멋있네. 영국 남자 같아, 영국 남자. 그죠? Hello.
Oh, hyper focus my attention on you, baby.
진짜 이 손길이 청담동이네. 쉐딩할 때 이렇게 예쁜 표정을 지어줘야 돼요.
블러셔 안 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용어는 잘 몰라요. 하이라이트. 맞아요? 아니요?
쉐딩.
쉐딩. <laughs> 어우, 지금 제 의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1번 스튜디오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Been a hell of a ride, but I'm thinking it's time to grow. Here we go. So put your best face on, everybody pretend you know this song. Everybody come hang.
아, 두 번째 컨셉은 무엇이죠?
저희 대표적인 컨셉, 한옥 컨셉인데 퓨전 한복.
네, 대표적인 거.
이번에는 커플을 붙여드리려고. 네.
아, 저 혼자 단독이 아닌 의상 바꾸고 올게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뿅!
이 한옥에 맞춰서 제 의상을 쫙 또 갈아입고 왔습니다.
먼저 중앙 배치로 편하게 앉으시고 저희가 이 의상이 약간 경성 스타일이긴 한데 주무시면 안 됩니다.
중앙 배치. 예. 예.
<laughs> 네, 주무시면 안 됩니다.
편하다.
안쪽으로 살짝 꺾어주셔야 되고 조금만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예.
네.
보여주고.
자, 카메라 보시고, 자, 미소는 긴장하지 않고 활짝, 그렇죠. 하나, 둘, 셋, 옳지. 어색하고 좋습니다. 네, 자, 카메라, 둘, 옳죠. 둘, 셋, 둘, 셋, 옳죠. 둘. 힘드시면 아저씨. 둘, 셋.
아저씨.
잘하시네. 역시.
감사합니다. 오, 우리 찍은 사진 나왔어요.
네, 보정 전인데, 네, 네, 네.
보정 전인데 굉장히 예쁘다. 아니, 이게 더 난 더 좋은데?
<laughs> 그리고
사진 되게 잘 나왔다.
뭐 모델들도 좋으시고, 네.
<laughs>
저희 촬영 작가님들도 지점장님이 직접 또 촬영해 주셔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아까 솔로로 찍었던 것도, 와, 그렇지. 멋있다, 야.
고객님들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진행하면서, 네.
예, 예.
다시 또 추가 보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가능해요?
네, 그럼요.
와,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야, 이거는 진짜, 진짜 길이 길이 남죠.
네.
그죠?
뭐 앨범이나 액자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선택하는 거죠.
네.
제공까지.
여기가 부천 4호점이 6월 2일 오픈하는데, 그래서 특별히 나태주 씨도 직접 방문해주고 하셨으니 나태주가 간다의 코너를 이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는 특별히 반값 할인을 해드립니다.
네. 네네. 네네네네. 예.
네.
아니, 신규 오픈인데 반값 할인을 한다고.
네.
여러분,
전국 모든 분들 말고 시청자분들에 한해서 네, 문의 주시면
여러분, 부천 스튜디오로 오시면요, 나태주가 간다를 보셨다고 얘기를 하면은 무조건 반값이랍니다. 이사님, 맞죠?
네, 예약을 잡아주셔야겠죠. 일단 전화.
예, 물론이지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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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야, 소중한 여러분들의 추억을 닮을 수 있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놀러 오세요!